어, 뜨거울 것 같아.
깜깜하고
너무 빨개.
아는 언니가 마음에 든다고 벗겨버리고 싶다고 해서 안 된다고 그랬어.
응. 아니, 백지 먹으면 안 되잖아요. 무서워, 뭐 귀신 꿈 꿨어. 응. 어제. 응,
응, 제가 그래,
응, 걔가 나도 집 나간 겨부기.
난 두 개
에잉.
저는 굳이
와, 귀엽다.
굳이 거북이가 탐방이라 귀엽다. 다음에 와야지. 칠천팔백 원이요.
응. 이거밖에 없었단 말이야. 꿀떡 스타일.
아니 진짜 꿀떡 뭔지 알지? 동그란 꿀떡.
<laughs>
쑥에 핑크색에 하얀색에 저 월곡의 블랙핑크입니다.
당신은 힙걸, 힙걸이네요. 아, <laughs> 저 이거 유튜브에 들어가도 되나요?
아, 상관없어. 토마토 바질 에이드가 있는 거야.
응, 응,
근데 평상 처음에 먹어보고 싶었는데 계속 기회 안 돼서 못 먹었거든?
응, 응,
근데 그거 너무 맛있는 거야, 거기가.
응.
그래가지고 이제 그...
썰어.
에이, 무서워.
<laughs> 어, 떨군다, 떨군다.
아, 이거 어떻게 썰어?
어, 어, 어.
아, 근데 생각보다 덜 바삭하다.
아니, 그 약간 크림 때문에 그런가? 마, 맛있겠다.
다, 다 잘라?
어, 적당히 잘 먹을 만큼 잘라놔.
밥만 자를게요.
유진아 살려줘.
무서워.
난 띠 해보려고. 어, 근데 이거 어떻게, 어디에 넣는 거임?
여기가 출입구요.
응. 웽!
가장 미련한 방법입니다. 공연하는 의심을 나도 그거 할걸. 난 별자리 했는데.
응, 별자리 맨날 잘 안 봐가지고. 어, 나 다음에 가자. 난 좋아. 갑시다. 예쁘다. 어, 이런 데 앉을까?
아, 근데, 아, 너무, 아, 그래, 여기 앉아.
흥미를 안 잃은 척하는 고양이. 맛있다. 지금도 보고 있어. 일로 와.
엄마 해줘야겠다.
스티커 오늘치 분량이 마감되어서요. 파트 스티커 받고 싶.
뭐야?
와, 스티커. 자랑해주세요.
아, 아, 말.
말 나와도 상관없어요.
자막, 자막.
자막 좀. 와.
다들 아이폰으로만.
음.
어, 너 하나 가져가. 가지고 가. 내가 지금 가져갈게. 응, 응. 가.
개웃겨. 야야, 컵 하나 챙겼어? 어, 어. 바이바이. 바이.
어머, 어떡해. 데려가고 싶어.
안 돼. 우리 집 강아지 왜 데려가.
너무 귀여워.
왔어?
와. 고마워. 고마워.
귀여워. 삐쩍삐쩍.
꼬미 손.
심심했지?
손 주세요.
손에 핥고 있어서 못 손에 이미 핥고 있는데 왜 손에 달라 하지?
나도 포토 스티커 할까?
응.
떨어질 것 같아.
큰일 났다. 너무 많아.
여기 조명이 너무.
엄마의 작은 응원에서도 아이들은 큰 사랑을 느낄.
한 분 이름이 정자.